없는 질문을 넣어주면서 너의 심장을
십 년 전, 십 년 전이 뭐야? 몇 년 전인데? 몇 년 전이야?
너의 심장
그래서 갈색병. 안 쓰면 안 돼요. 깊은 주름이란 거야, 안 없어져.
잊을 수 없지.
향수는 그래서 칫솔이 그죠? 얘는 한 삼십 대? 삼? 삼십 대 초반 정도. 육, 이거를 팝니다. 육각형 하트, 핑크 하트, 그 크리스탈 블랙, 블랙을 이거를 지금 이 옷에다 하면 지금 내가 딱인데.
너를 다 빚은 그날에
블랙, 어, 크리스탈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저 뭐라고 그래야 되나? 반짝거려요.
한참을 돌아본
반짝거리고 오리지널이니까 이런 거는. 이거는 블랙 크리스탈하고 블랙 크리스탈.
오늘 내가
블랙의, 어, 드레스 같은데 이거 이쁠 것 같아.
마음은
스타일리스트고 관리심이고 코칭심이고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야광 비치는 선글라스, 선글라스 운동할 때 쓰는
사랑치 않은 적 없지.
바람막이, 등산할 때나 이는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손에서 놓은 적 없지.
핑크 로즈, 레드 카네이션, 보물, 보물샘.
나는 널 단 한순간도 눈에서 뗀 적도 없지.
이거는 머리끈이고 반지들,
내가 너를 비추었단다.
실버하고 그런 액세서리,
나는 너의 토끼.
폭주 반지, 폭주 이제 하나 어디 갔지? 하나밖에 없어.
시와그린의 토기장이였습니다.
선물 받은 거. 누가
여러분의 사연 나눌게요. 사육구일 번님, 너무나도 달콤한 오프닝 멘트를 놓치지 않고 들었으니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꽤 괜찮은 하루였네요.
플로잉 해주신 거예요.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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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감사한 하루입니다.
남한산성 저 성당 있잖아.
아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잘 지나.
어떤 하루를 보냈더라도 마무리는 역시 가스펠아워죠.
내가 지고 갈 때에 내 마음에 큰 고통. 난이고 얘는 스타필러?
신혜숙님께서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하셨고, 배소연님, 아, 오랜만이라 그런지 더 좋다 하셨어요.
사투리 동네 오빠짱 짱 로사
오랜만에 들어오셔서 좋다고 반갑다고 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아주 기분 좋게 가스펠아워 시작했습니다. 다아님, 찬양 듣기 위해 출석해요.
연세가 드셔갖고 이제 김영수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찬양으로 가득 채워드릴게요. 송미의 재채기 하듯이 듣고요.
뭐야
얼터의 누군가 널 위해 이어서 함께합니다.
인장을 안 찍었네. 다 세 개인가 받았어.
두 곡 듣고 다시 찾은 가스펠 만나보죠.
우리 언니하고 여동생 선물 줬지. 무슨 어, 이름 이름 모르겠지 얘들은. 멋있는 아버님께 심어놨고 저것은 부천 아니 간신보살 저거 십자수 십자수. 어, 팔아먹을 거 많네. 고추 이런 고추 있죠? 바가지 복바가지 복바가지 하이 안동수 사원 하이탈. 이것도 목걸이인데 십자가를 액세서리 복주머니 봉원사에서 하이탈 예수님.